오 번 타자 중견수
주자는 계속해서 이 루 타석의 오 번 타자 피에.
김태균 선수가 시운 두 경기 연속 출루를 지금 기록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, 자, 오늘은 세 타석 모두 지금 범타로 물러났어요.
네. 이 타수 무안타 피에.
피에는 두 번 다 리오단의 빠른 공의 타이밍이 늦어서 평범한 플라이로 물러났습니다.
파울 뒤쪽으로 왔습니다.
자, 응원전도 어마어마합니다, 진짜.
지금 진짜 <laughs> 가을 야구 하는 것 같아요.
예. 바깥쪽 볼입니다. 원앤원.